까실쑥부쟁이입니다. 부지깽이 나물 쑥치. 개화기는 8월 10월이고요. 결실기는 9월 10월입니다. 산이나 들에 나는 다년초, 들국화라고 보통 말들 하지요. 뿌리는 근경이 가로 뻗으면서 번식하여 군집을 이룹니다. 만지면 까실까실 까칠까칠 하기에 이름이 까실쑥부쟁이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름이 참 재미있죠. 까실쑥부쟁이. 까실쑥부쟁이는 소화를 잘 되게 하고 혈압을 내리며 기침과 천식에 좋다고 합니다. 어린잎은 나물로 먹고요. 우리나라 전역에 분포합니다. 꽃말은 애국심입니다. 마음에 듭니다. 까실쑥부쟁이야, 만나서 반가웠어요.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